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은 에스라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기로 결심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예배해야 해요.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울었어요. 그때 느헤미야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울지 마세요. 함께 음식을 먹으며 기뻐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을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고 음식을 나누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잘못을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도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요.
예꿈이 친구들, 지금은 말씀 쏙쏙 믿음 쑥쑥 시간이에요. 오늘 기억해야 될 말씀 두 가지 기억해보며 전사님 따라서 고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라에게 배웠어요. 두 번째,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요.
우리 오늘 유치부 친구와 함께해요. 우리 유치부 친구 이름이 뭘까요? 남예나 친구예요. 자, 우리 예나랑 같이 오늘의 말씀 엄마랑 같이 잘 읽었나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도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함께 나누어 볼 거예요. 우리 예꿈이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우리 예나는 하나님 말씀 가르쳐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엄마. 예나는 집에서 엄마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준대요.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누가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나요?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우리 예나는 알고 있죠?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예나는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이 무엇인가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부모님과 함께하는 축복의 시간인데요. 우리 부모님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깨달았던 것처럼 우리 가정에서 우리 예꿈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우리 예꿈이들과 함께 말씀 읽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 항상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읽기를 즐겁게 해주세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